안녕하세요, 특장티비 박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일 톤 봉고쓰리 저상 슬라이드 내장 탑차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높이가 낮게 만들어져서 지하 쪽, 그러니까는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기 매우 용이해요. 그래서 그쪽에 들어가서 납품하는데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 내장 탑차 같은 경우는요. 지하로 들어가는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차량 높이가 이천이백 아래로 보통 세팅이 되어 있어요. 딱 거기에 맞게끔 요 일 톤 차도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탑 제형 같은 경우는요, 내부 길이 이천팔백삼십오, 내부고 천백팔십오, 그리고 내부 폭 천육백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우선 차량 내부 살피고 한번 외부 돌아보겠습니다. 일 톤 봉고쓰리 운전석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 윈도우 조작 버튼, 사이드미러 조작 버튼, 탑 내부 작업등입니다. 계기판, 스티어링 휠, 센터 fascia 쪽으로 비상등, 사이드미러 열선, 운전석 열선 되어 있고요. 중간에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 장착이 되어 있고, 공조 버튼 같은 경우는 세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가잭, 배터리, aux, 유에스비 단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미션 같은 경우는 오토 미션입니다. 요새는 추세가 일 톤 같은 경우는 오토 미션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사이드 파킹 브레이크, 예, 조수석 쪽으로는 이렇게 두 명이 앉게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뒤쪽 같은 경우는 킹캡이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요. 조수석, 예, 운전석 쪽으로 선 바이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룸 램프, 다음에 룸미러. 내부로는 대략적으로 살펴봤고요. 외부 돌아보겠습니다. 예, 빗물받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슬라이드, 미닫이, 미닫이 타입입니다. 눌러서 예, 여는 타입이에요. 요 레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미닫이 스타일.
어, 후면 쪽으로 보면은 상부 쪽에 예, 차폭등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에서 원래 일 톤차 같은 경우는 반사띠를 붙이지 않아도 되는데 뒤에 쪽 시인성이 좋게 반사띠를 붙여놨어요. 경첩, 예, 락킹 로드 전부 다 도금 제품을 사용했고요. 예, 빵고무, 사각고무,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 발판 같은 경우는 체크무늬 스텐판이고요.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미끄럼방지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반대쪽도 슬라이딩 방식입니다. 예. 운전석 조수석 쪽으로 예, 슬라이드 도어가 예, 양, 양쪽으로 붙어 있어요. 두 개씩, 두 개씩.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점이 예, 기존에 이제 문, 이 탑 안에 갇혔을 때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당겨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해놨습니다. 요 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인데 각 문짝 뒷문 한 짝 한 짝 설치가 돼 있어요. 딱 걸어가지고 예, 차로변에서 차도변 아니면은 뭐 일할 때 이 문이 제껴지면은 다칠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제껴졌다가 바람이 불어서 제껴지거나 아니면 이게 넘어가서 문짝이 고장나거나 지나가는 행인이나 차가 다칠 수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해주는 장치입니다. 이 와이어로 고정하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바닥은 핀란드산 예, 수입 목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탄탄하고 이게 내부식성도 좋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제 on off 스위치가 있잖아요. 이게 비상 빵빵이 스위치예요. 여기 안에 갇혔을 경우 내가 안에 탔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굉장히 요긴합니다, 이런 게. 오늘 일 톤 봉고쓰리 저상 슬라이드 내장 탑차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